자, 여러분, 그럼 영상 제보자가 뭐예요?
네네.
영상 제보자. 영상 제보자. 제보자가 뭐냐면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
아,
정보 알아요, 여러분? 정보?
네네.
네네.
알죠? 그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 그러니까 영상 제보자라고 하면 영상을 제공하면서 정보도 같이 제공했다. 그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사고 당시의 영상, 오토바이가 아이를 쳤던 사고 당시의 영상,
음.
영상도 같이 제공했던 A씨. 그러면서 A씨가 지난 5월 발생한 사고다. 자, 여기서 지난 5월이 뭐예요? 지난 5월. 응? 지난 5월.
9월이에요?
아니죠. 지난 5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지난 5월. 지난 5월.
지난 아, 5월, 아.
지난 5월 뭐예요?
지나간 5월?
그렇죠. 지나간 5월 맞아요. 지나간 5월. 자, 지금이 10월이죠? 지금이 10월이죠? 그러니까 지나간 5월, 지나간 5월.
네.
5월. 그러니까 2021년 5월 발생한 사고다.
네네네.
이건 뭐야? 있었던 사고, 일어났던 사고. 자, 어린이 보호구역. 이게 뭐예요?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하게 운전해야 되는 그 아이들을 위한 구역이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자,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 이 공간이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
음,
그러면 이 공간에서는 예를 들어서 천천히 천천히 운전을 해야 하거나, 천천히 운전을 해야 하거나, 횡단보도 앞에서 정지를 해야 하거나, <clears throat> 이런 교통 규칙들,
음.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많은 규정들이 있는 지역, 구역, 그 뜻이에요. 알았죠?
네네.
네.
네.
네네.
네.